공군은 원래부터가 해군과의 경쟁 심리가 있어서 해군에서 유래된 것을 쓰기를 참 싫어했어요. 멀쩡한 에프사를 가졌다 쓸 때도 에프 백십 스펙터라는 이름으로 하겠다고 들고 들어갔다가
이 뭔 개소리야!
맥나마라에게 한 대 얻어 터지고 나서 에프사 팬텀으로 들고 돌아왔으니까요. 그래도 이름 때문에 이래저래 미움을 많이 받았지만 실용주의 노선을 그래도 적용한 A 세븐 콜세어 투는 사용하기에는 꽤 괜찮은 기체였고 공군형으로 대체하기 위해서 적지 않은 부분의 개조가 들어가게 됩니다. 에프사 팬텀에서 랜딩 기어, 플랩 등의 개량이 해군형에 적용된 것과 마찬가지로 에이 세븐의 공군 개량형 엔진과 기관포의 업그레이드 형태가 수용되게 됩니다. 참고로 공군형과 해군형 구분은 도장으로 구분되게 되는데요. 에프사와 동일한 시기에 운영되어서 도장 형식도 비슷한데, 비슷한데 해군형은 회색 바탕에 요란한 high-vis 또는 low-vis 마킹인데 반해 공군형은 위장 무늬로 도색되어 있습니다. 팬텀과 정확하게 비슷한 형태인 것이죠. 월남전과 걸프전까지 중간에 그라나다 침공까지 사용되어 굵직굵직한 미군의 작전에서는 다 참가했지만 의외로 한국 내에서는 지명도가 그리 높지 않습니다.